자, 지금 방금 자, 콜 매도, 선물 매도 했습니다. 선물 매도, 선물 매도. 지금 뭐 녹색선 위에 지수가 올라오면은 매도존이죠. 매도존. 자, 매도존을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녹색선 위에 지수가 올라오면은 매도존입니다. 자, 요거 올라오면은 지금 수급이 매도니까 요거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이걸 추가를 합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추가를, 자, 추가가 아직 안 되고 있나요? 자, 추가를 지금 받쳐놓고 있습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지금 추가를 했는데요. 자, 수급도 다시 매도로 빠지고, 예, 좋습니다. 자, 이 추가한 것은 자, 익층을 지금, 자, 익층을, 자, 익층이 됩니까? 자, 추가한 것은, 예, 그죠? 한 개만, 하나만 됐는데, 그죠? 예, 추가한 것은 자, 익층을 했습니다. 잘 빠져내려오는데요. 자, 일단은 지금 수급이 지금 매수도 하나 있죠, 그죠? 있으니까 이거는 일단은 짧게 끊어 놓고 다시 한번 고점을 노려보겠습니다. 예, 자, 짧게. 물론 내려가면은 좀 녹색선 아래로 자, 내려갈 수가 있는데, 녹색선 아래 내려가면은 뭐 저점 갈 거 아니에요. 그렇기는 한데 일단은 요거 좀 짧게 2층을 해놔 놓고, 짧지는 않죠 지금 수익이. 자, 요거 하면은 수익이 30만원 넘어가겠는데, 그죠? 예, 쭉쭉 빠지고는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자, 여기서 자, 일단 익층합니다. 예. 자, 여기서 자, 익층이 자, 네, 예, 그렇죠? 네, 익층을 했습니다. 자, 아침 공방에서 31만 2천원 이렇게 수익을 확정을 짓습니다. 지금 그거는 요 녹색선 위가 지금 이렇게 매도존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도존이 되고 있죠. 요 매도존에서 그럴 때 이제 요 수급 매도가 있죠. 수급 매도가 있는데 왜 지금 저점까지 안 가지고 가고 짧게 수익을 끊었는가 하면은 지금 요 매수가 좀 굉장히 좀 강하다. 좀 이런 인상을 갖다 지금 제가 받고 있어요. 지금 양수급이 지금 다르죠. 요렇게 양수급이 다르다 보니까 서로가 지금 어르렁 되고 있어요. 같은 방향이면은 매매가 쉬운데 서로가 매수도 있고 매도도 있고, 그래서 아침에 우리는 일단 녹색의 매도존을 보고 31만 2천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지금 방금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풋 매수, 선물 매도. 그거는 지금 매도존이죠. 매도존. 풋 매수, 선물 매도. 그리고 이번에 풋을 갖다가요, 위클리 옵션인데 10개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지금 양수급이 다 매도죠. 양수급이 다 매도인데 매도존. 자, 요거는 찬스입니다. 찬스. 그래서 찬스라고 보고 개수를 갖다가 늘렸어요. 5개씩 했는데 이번에 10개로 늘렸습니다. 자, 올라옵니까? 올라오면 요거 이제 추가하면 되죠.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짧지만 추가를 합니다. 자, 풋 매수, 선물 매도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추가가 되었습니다. 추가가 되었습니다. 뭐 빠져주면은 이거는 횡재입니다. 횡재. 횡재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뜰 필요 없어요. 왜? 양수급이 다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매도의 매도존. 그래서 저도 여기 지금 여기에 지금 과감하게 지금 10개씩 자, 추가를 두 번, 자, 두 번 받았습니다. 자, 지금 풋을 매수, 선물 매도를 했는데 풋 매수에 이번에는 10개씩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양수급이 다 매도인데 매도존을 줍니다. 예, 이거는 뭐 찬스라고 보고, 예. 자, 일단은 세 번째 것은 두 번째 것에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익청을 했고, 자, 이제 두 번째 것을 첫 번째 것에 또 익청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또, 자, 익청이 됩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익청되면 추가한 것은 다 지금 익청을 하는 거죠. 자, 저는 여기가 딱 승부라고 보고 승부를 띄웠는데요. 이럴 때 이제 개수를 실는 겁니다. 왜? 양수급이 다 매도인데 매도존이잖아요. 이거 뭐 볼 거 없습니다. 이따 한번 보세요. 예, 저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예, 자, 추구한 것을 두 번 다 익청을 했습니다. 익청한 것 가지고 또 고점에서 기다리면 되고요. 자, 고점에서 기다리면 되죠. 자, 다시 추가가 됩니까?
자, 다시 추가가, 자, 다시 추가가, 예, 다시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추가한 것은 또 익청을 시도하고요. 자, 이게 아무리 안 내려와도 자기값 이하로는 내려오죠. 자기값이라는 거는 이제 기준선을 그어놓은 그 값을 말하죠. 예. 자, 다시, 자, 익청이 됩니까? 예, 익청이 되었죠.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최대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지금 양수급이 매도인데 매도존입니다. 쭉쭉 빠져 내려오죠. 예. 자, 수익이 쭉쭉 나고 있는데, 물론 요거 이제 이거 지금 곧 저점을 붕괴하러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일단 익청해 놔 놓고요. 빵빠레가 되죠. 예, 지금 빵빠레가 되고 있습니다. 풋 매수, 선물 매도, 선물 매도, 풋 매수. 자, 위클리 옵션입니다. Weekly put. 예. 자, 물론 이거 조금 참아내 가지고 저점 붕괴 시에 익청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수급이 자꾸 지금 땅을 팝니다. 자, 수급이 자꾸 지금 땅을 파면서 아주 분위기는 좋은데요. 자, 여기서, 자, 그렇죠. 자, 그러면은 오늘도 그러면은 이러면 3연속 빵빠레입니다. 지금 3연속. 자, 3연속 빵빠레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126만 2천원 빵빠레입니다. 지금 여기를 맞추면은 바로 기준을 삼겠다는 거죠. 예, 요 위가 매도존. 매도할 때는 매도존이 있느냐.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매도. 여기가 바로 보물이 있는 곳이죠. 보물이 있는 안전한 곳이죠. 보물이 있는 안전한 곳이다. 어떻게? 이중으로 안전하죠. 이중으로 안전장치가 있는 수급 매도의 매도존. 그래서 빵빠레. 3연속 빵빠레입니다. 지금 3연속 빵빠레. 지금 5연속인데 하루가 그날 하루가 빠졌죠. 빠지고 또 3연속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도 126만 2천원. 수수료 빼도 120만원이죠. 할만한 장사죠. 이렇게 수급을 통해서 수급을 알고 수급으로 매매할 때 이런 영광을 얻을 수 있습니다.